나에겐 내가 있지만 너를 기다려. 혼자 외롭게 사는 고슴도치가 있었습니다. 그의 특기는 혼자 묻고 혼자 대답하기였는데 고슴도치는 거울 앞에 서서 거울 속 자신에게 이렇게 말을 걸곤 했습니다. 그냥 지금 내 모습 그대로 있는 건 어때? 아무것도 확신 못하지만 조금은 불안한 대로 그렇더라도 조금은 행복하지. 조금은 행복하지만 조금은 불행한 외로움이 파도처럼 일상을 덮치던 날 고슴도치는 동물 친구들을 초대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걱정 때문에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보고 싶은 동물들에게 모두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어. 고슴도치는 펜을 물고 뒷머리를 다시 긁적이고는 그 아래에 이어 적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안 와도 괜찮아. 결국 고슴도치는 편지를 보내지 못한 채 서랍장 속에 넣어둡니다. 그리고 빈 천정을 바라보며 온갖 상상을 합니다. 난 혼자가 편해. 나에겐 내가 있잖아. 그래도 가끔은 누군가와 함께여도 좋을 것 같아. 하지만 거절당하면 어쩌지? 내 가시를 보고 나를 싫어하면 어쩌지? 가장 큰 걱정은 이거였죠. 아무도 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결국 고슴도치는 혼자 속삭입니다. 여기가 제일 안전해. 외롭지만 안전해. 괜찮아. 나에겐 내가 있잖아. 가까이 하면 아프고 멀리 하면 외로운 고슴도치의 딜레마. 어느 정도의 온도가 어느 정도의 거리가 우리에게 적당한 걸까요? 고슴도치의 말처럼 외로움은 가시처럼 우리에게 속한 걸까요? 걱정 많은 고슴도치는 우리와 닮았습니다. 다가가기에는 거절이 두렵고 홀로 있기에는 너무 외로운 우리 관계에 지쳐 혼밥을 먹으면서도 기어이 사진을 찍어 SNS에 올리고 좋아요를 기다리는 마음. 책장을 넘기다 고슴도치의 빛나는 가시를 바라봤습니다. 찌르고 싶지 않아도 누구나 뭔가를 찌르고야 마는 뾰족한 가시 때문에 정작 가장 아팠던 건 고슴도치 자신이 아니었을까요? 외로움을 슬픔이라 바꿔 부르고 싶던 날 마지막 장을 넘겼습니다. 고슴도치와 만난 건 이 말을 만나기 위해서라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조만간 또 만나자 고슴도치의 초대를 받은 다람쥐의 편지에 적혀있던 말, 저는 이 말을 끌어안았습니다. 긴겨울 포근한 이불처럼 따뜻한 말에 고슴도치는 스르륵 잠이 들었습니다. 포근한 그 말을 솜이불처럼 덮고 고슴도치는 겨울 내내 평온했습니다. 당신의 인생이 하나의 긴 문장이라면 거기에는 반드시 쉼표가 필요합니다.
돈이 없는 사람은 왜 계속 돈이 없을까요? 시간이 부족한 사람은 왜 매일 시간 부족에 시달릴까요? 연체이자도 체납벌금도 연체나 약속 펑크도 내는 사람만 계속 냅니다. 결핍이 결핍을 부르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배고픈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음식으로 보입니다. 돈에 쪼들리는 사람에게는 100원짜리 동전 하나도 예사로 보이지 않습니다. 외로운 사람은 파트너를 찾기 위해 혈안이 되기도 합니다. 행동경제학자인 샌들 멀레이너션과 엘다 샤퍼는 뭔가가 결핍됐을 때 인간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관찰했습니다. 부족함을 느낄 경우 우리의 사고가 얼마나 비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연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결핍은 어떤 것을 적게 소유하는 불편함을 느끼게 할 뿐 아니라 우리 인생을 바꿔놓기도 합니다. 시간에 늘 쫓기는 사람은 신용불량자가 돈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것과 같은 이유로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지 못합니다. 결핍이 우리의 사고방식을 바꾸고 마음을 지배하기 때문이죠. 결핍은 큰 실수를 만듭니다. 시간에 쫓기는 사람들은 연체료가 계속 불어나게 되어 가난하고 바쁜 사람들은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정크푸드를 자주 먹게 되고 비만해지기 쉽게 됩니다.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면 컴퓨터는 처리 속도가 느려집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짐 싸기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큰 가방에 짐을 싸는 사람은 운동화나 우산을 넣을 때 그저 운동화가 필요한지 우산이 필요한지만 생각하면 됩니다. 작은 가방에 짐을 싸는 사람은 여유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무엇을 포기해야 할 것인지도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운동화를 넣는 대신 우산은 포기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는 짐 싸기에 골몰하며 자신의 선택을 쉽게 확신하지 못하고 의심하게 됩니다. 우산을 넣지 않았다가 혹시 비가 오면 운동화를 빼놨는데 산에 가게 되면 어쩌지 하고 고민하게 되죠. 이런 악순환에서 어떻게 벗어나야 할까요? 행동경제학자의 답은 느슨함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시간에 한해 느슨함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여유로운 주말이면 사람들은 일정을 넉넉하게 비워두기 때문입니다. 유대교의 안식일은 쉰다는 의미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포용한 발명품입니다. 이날은 일은 물론이고 계획을 세우거나 요리를 하거나 운전조차 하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급한 일이 있다 해도 일주일에 하루 안식일에는 나 자신을 위해 온전히 쉬는 겁니다.
그 어떤 선택도 요구되지 않으므로 우리 뇌는 딜레마에 빠질 일이 없이 고요한 휴식에 들어가는 겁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말이죠. 매년 수술실 부족 현상에 시달리던 병원에 전문 컨설턴트가 내린 처치는 응급수술을 위해 수술실 하나를 24시간 비워두는 것이었습니다. 가뜩이나 병실이 부족한데 수술실을 통째로 비워놓으라니요? 하지만 이런 역설적인 조치가 기적을 불러옵니다. 전에는 의사들이 수술 일정을 가능하면 주초에 잡으려고 했어요. 주말 가까이 수술 일정을 잡으면 까딱하다가는 밀려서 주말에 수술을 하게 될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대기 수술이 주초에 몰려 수술실이 모자라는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긴급 상황에 대비해 수술실 하나를 통째로 비워두자 얼마 지나지 않아 수술 일정은 주초, 주중, 주말 모두 고르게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이 개선되자 여유가 생긴 거죠. 뉴욕 맨해튼 중심에 센트럴파크가 있습니다. 구글 맵에서 보면 직사각형 모양의 녹색 공간이에요. 맨해튼의 도시 설계자였던 로버트 모지스는 설계 도중 누군가에게 이런 조언을 듣게 되었어요. 만약 맨해튼의 중심부에 큰 공원을 설계하지 않으면 5년 후에는 똑같은 크기의 정신병원을 지어야 할 것이다. 바쁠수록 우리에게는 빈 공간이 필요합니다. 여유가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똑같은 일을 다르게 바라볼 수 있어요. 동료의 실수를 그의 무능함이 아닌 피곤함으로, 짜증을 연민으로 해석할 수 있게 되죠. 만약 당신의 인생이 하나의 긴 문장이라면 거기에는 반드시 쉼표가 필요합니다. 2010년 뉴욕 현대미술관에서 예술가가 여기 있다라는 제목의 퍼포먼스가 열렸습니다. 미술관이 문을 여는 아침부터 문을 닫는 저녁까지 행위 예술가 마리나 아브라모비치가 의자에 꼼짝 않고 앉아 자신을 찾아오는 관객과 마주하고 침묵으로 소통하는 프로젝트였어요. 무려 736시간의 퍼포먼스가 이어지는 동안 미술관을 찾은 관객은 뉴욕 시민보다 많은 850만 명이었습니다. 저처럼 그렇게 오랜 시간 움직이지 않으면 누구라도 아주 예민해집니다. 몸 전체로 세상을 볼 수 있게 되어 등 뒤에서부터 앞까지 관중을 느끼게 됩니다. 등, 손, 발 모든 곳에 눈이 달리죠. 우리가 움직이지 않을 때 불필요한 다른 감각들은 문을 닫습니다. 정지합니다. 그곳엔 현재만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강하게 증폭되어 그런 다음 우리는 그곳에 진짜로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안희경, 여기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한 예술가 앞에 앉기 위해 긴 시간을 참고 기다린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끝없이 이어진 줄은 미술관을 넘어 도시 전체가 생판 모르는 사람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준다는 의지를 품은 한 예술가의 자장 안에 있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남자가 그녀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 백발의 남자는 그녀를 말없이 응시했어요. 잠시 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리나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한 거예요. 눈물이 떨어질 즈음 마리나는 예술가가 여기 있다라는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규칙을 깼습니다. 한순간도 움직이지 않던 그녀가 손을 내밀어 남자의 손을 잡은 것입니다. 숨죽인 채 둘을 바라보던 관객들 모두가 갑자기 환호와 함께 박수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울라이우베라이지펜. 1976년부터 1989년까지 그들은 연인이자 위대한 예술적 동반자이었습니다. 이 둘의 오랜 동반관계는 중국의 만리장성을 걷는 여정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던 장소에서 헤어진 것입니다. 세상에는 기이한 이별과 아름다운 만남이 존재합니다. 온라인은 마리나를 잊은 채 22년의 시간을 거슬러 그녀를 찾아옵니다. 헤어진 연인을 찾아온 온라인은 그러나 1분이 지나자 미련 없이 자리를 떠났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마리나는 예술적 동반자였던 울라이와 헤어졌던 때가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 중 하나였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는 가장 소중한 일이었다고도 고백하였습니다. 울라이가 떠난 후 다음 관객이 그녀의 의자 앞에 앉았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며 눈물을 훔쳤던 마리나는 감았던 눈을 천천히 뜨고 곧바로 앞에 앉은 사람을 응시하기 시작합니다. 1분간의 만남, 1분 후에 헤어짐, 모든 건 순간이었습니다. 만남에는 끝이 존재합니다. 관계는 시간이 흐르며 변화합니다. 이것만큼 슬픈 진실은 없지만 제가 아는 한 슬프지 않은 진실 같은 건 없습니다. 진실이 혹독하지 않다면 우리에게 거짓말 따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제게 어둠 속에서 어둠을 보는 법을 알려준 사람은 H였어요. 그는 어떤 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어둠을 보기 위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더 이상 빛을 찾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두렵더라도 어둠 속에 앉아 움직이지 않고 어두움을 응시할 수 있어야 어둠에 익숙해진 눈이 비로소 어둠 속의 어둠을 보게 되는 순간을 그는 담담히 설명했어요. 인생의 가장 어려운 순간을 우리가 어둠에 은유한다면 어둠 속의 어둠이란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을 똑바로 응시하는 고통에 대한 은유가 아닐까요? 마리나의 퍼포먼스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내 앞에 미동 없이 앉은 그녀가 결국 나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준 건 아닐까? 두려워서 보고 싶지 않았던 내 모습을 투명하게 비춰주는 거울 말이죠. 마리나 아브라모비치가 위대한 예술가로 더 나아갈 수 있었던 것 역시 혹독한 이별을 겪으며 기어이 어둠 속에서 어둠을 보는 법을 깨달았기 때문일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홀로 어둠 속에 앉아 똑바로 나 자신을 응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의 유효기간은 3년. 1년째엔 가구를 사고, 2년째엔 가구를 재배치하고, 3년째엔 가구를 나누죠. 사랑은 현실이란 햇살이 비추자마자 소멸하는 안개입니다. 사랑의 유효기간은 3년. 사랑의 회의적인 소심남 마크, 뭐든 자신 있는 매력녀 알리스 마크가 고백합니다. 사랑은 3년 거짓말이니까. 알리스가 주장합니다. 사랑은 영원한 운명이다라고요. 우리는 인생의 특정 시기에 이성의 구애를 집중적으로 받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그 시기는 뜨거운 청춘 시절일 겁니다. 하지만 뜨겁다는 말을 쓰고 나면 저절로 식는다라는 말이 떠오르는 건 왜일까요? 소설가 정희연은 사랑의 기초에서 연애의 초반부가 둘이 얼마나 똑같은지에 대해 열심히 감탄하며 보내는 시간이라면 중반부는 그것이 얼마나 큰 착각이었는지 야금야금 깨달아가는 시간이다라고 썼습니다. 사랑은 900일간의 폭풍이라는 제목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미국 코넬 대학교 인간행동연구소에서 2년간 5,000명의 미국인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18개월에서 30개월이면 뜨거웠던 사랑이 식는다고 하였습니다. 사랑의 감정은 사랑에 빠졌던 1년 후 무려 50%가 사라지고 그 후로 계속 낮아진다고 합니다. 결혼 4년째가 되면 이혼할 확률이 가장 높다는 흥미로운 통계도 있어요. 모든 게 도파민이라는 호르몬 때문이라는 뇌과학자들의 연구도 있습니다. 사랑에 빠지면 뇌의 미상핵 부위에서 도파민이 샘솟아 눈에 콩깍지가 덮인다고 합니다. 그 기간은 최대 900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도파민의 분비가 서서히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사랑의 유효기간이 대략 900일 정도라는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원한 사랑을 꿈꿉니다. 다시 사랑에 빠지는 순간 그 모든 것을 잊은 사람처럼 한 번 더 믿고 싶어지니까요.
불구하고 한 번 더 믿고 싶어진다면 그것을 사랑 외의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사랑은 어쩌면 인간이 끝내버릴 수 없는 마지막 희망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그 불가능한 것을 꿈꿔봤기에 우리는 한때 그리 아름다운 존재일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영화 중경삼림에서 금속무가 했던 대사가 지금껏 사랑받는 것도 그런 이유겠죠. 만약 사랑에도 유효기간이 있다면 나의 사랑은 1만 년으로 하고 싶다. 이별주의보. 그 사람 때문에 변해가는 자기 모습이 절망스럽다면, 그런데도 지금 이 관계에서 벗어날 수 없다면, 사귀는 게 아니라 헤어지는 중이라는 느낌에 사로잡혀 있다면, 당신은 지금 나쁜 연애에 중독된 겁니다. 저라고 별 수 있나요? 청취자들의 이런저런 연애 사건들을 접하다 보면 사랑이 무슨 죄인가, 사람이 죄지라고 말하고 싶은 순간도 많아요. 너무 화가 나서 머릿속이 하얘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별의 이유가 외도나 악의적인 거짓말일 때에는 복수하는 방법이 101가지쯤 동시에 떠오르지만 결국 달라이라마가 할 법한 말을 하죠. 그가 아니라 나를 위해 용서하는 것이라고요? 어째서 저는 그녀에게 복수하라고 그에게 욕이나 한바탕 퍼부어주라고 말하지 못할까요? 어째서 헤어진 그에게 전화하고 싶은 마음을 눌러 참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기껏 충고해봐야 어차피 전화하고 알아서 욕하고 모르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말이죠. 해봤기 때문입니다. 이미 제가 다 저질러 본 일이기 때문에 친구가, 선배가, 후배가 뜯어 말리는 데에도 헤어진 남자친구에게 한밤중에 술 취해 전화해봤고 헤어지는 순간 생각해낼 수 있는 가장 심한 욕을 해봤고 그를 염탐하다 동네 미용실 입간판 앞에서 마주쳐 평생 잊지 못할 발연기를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너만 망할 수 있다면 내 인생이야 어찌되든 상관없다는 마음이야 100번 이해하지만 그러지 않는 쪽이 더 낫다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망하길 바라는 마음은 누군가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보다 훨씬 질기고강해서 어떤 사람의 인생을 망치기도 전에 내 인생부터 망가뜨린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말할 수밖에요. 그녀를 놓아주세요. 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우리 모두는 사랑 앞에서 꼼짝없이 당해본 적이 있어요. 이럴 수는 없다면서 스스로를 믿지 못할 정도로 혐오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 때문에 힘든 분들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심리학 이론을 하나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애착이론입니다. 애착이론은 영국의 심리학자 존 보울비가 정립한 이론입니다. 유년기에 부모와 아이 사이에 형성된 애착 정도에 따라 애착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애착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친밀감이에요. 상대에게 친밀감을 원하는 정도에 따라 애착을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안정형 애착, 친밀감과 의존을 편안히 받아들이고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하는 달인들. 불안정 애착, 친밀감을 갈망하고 연인 관계에 지나치게 몰두하며 자신이 파트너를 사랑하는 만큼 파트너 역시 자신을 사랑해줄 수 있을지에 대해 걱정합니다. 회피형 애착, 파트너와의 친밀감이 높아지면 자신의 독립성이 줄어든다고 여겨서 파트너와의 친밀감입니다. 우리는 대개 이 세 가지 유형 중 한 가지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꼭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연인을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은 그 마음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걸 말이죠. 보고 싶은 마음은 애정 결핍이나 의지 박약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친밀감을 원하면 끝없이 소속감을 확인하고자 하는 마음은 개인의 의지 박약이나 애정 결핍이 아니라 호모사피엔스 때부터 우리에게 새겨져 있는 생존을 위한 본능입니다. 나는 너 때문에 외로워 얼어 죽을 것 같아라는 말 사이에는 어떠한 다리가 놓여야 할까요? 늦으면 늦는다고, 멀리 가면 간다고, 무슨 일이 있으면 있다고 말해주는 이 간단한 행동조차 하지 못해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를 줬나요? 단지 내 쪽의 편의와 이기심 때문에 상대에게 주었던 아픔을 나는 얼마나 자주 너는 왜 이렇게 나만 바라보니? 왜 집착해라는 말로 쥐어박았던가요? 연인 사이에도 최소한의 예의라는 것이 존재한다. 문자를 받았으면 답장을 해주는 것, 늦으면 늦는다고 전화해주는 것, 무슨 일이 있으면 있다고 말해주는 것, 이따가 전화한다고 했으면 정말 이따가 전화를 해주는 것, 멀리 간다면 간다고 말해주는 것, 당연히 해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생략해버리는 사람들이 많다. 의도적이지 않은 이러한 무시 때문에 기다리는 입장에 놓여있는 사람은 괜히 집착하는 것처럼 생각되고 조금씩 무너져 내리는 자존심 때문에 신경질적으로 변해버리고 만다. 혼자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고 싶다면 차라리 그냥 혼자 지내라. 괜히 사람을 짚어 중독자로 만들지 말고 당연히 해야 하는 것조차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무슨 큰 사랑을 바라는가. 기다리는 당신의 잘못은 없다. 당연한 예의를 기다리는 것뿐이니까. 그들이 사는 세상 중에서 사랑의 성문법이 있다면 준영의 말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게임일까요? 더 많이 사랑한 사람이 지는 게 사랑일까요? 먼저 고백한 쪽이 패자이고 먼저 헤어지자고 말하는 쪽이 사랑의 승자가 되는 걸까요? 사랑은 게임이 아닙니다. 이 말을 몇 번이라도 하고 싶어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주는 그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당신은 절반 이상의 세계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존재 자체가 고마움이 되는 사랑스러운 세계를 말이죠. 세상에 당연한 건 없어요.
그것이 행복의 비밀이라는 것도 모른 채 당신은 그저 사랑해서 이겼다고 착각하는 바보일 테죠. 오늘도 많이 청취하여 주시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도 많이 청취하여 주시어 감사드립니다.